살다 보면 괜시리 외로운 날 너무도 많아. 나도 한번 꿈 같은 사랑 해봤으면 좋겠네. 살다 보면 하루하루 힘든 일이 너무도 많아. 가끔 어디 혼자서 훌쩍 떠났으면 좋겠네. 수많은 근심 걱정 멀리 던져버리고 언제나 자유롭게 아름답게 그렇게 내일은 오늘보다 나으리란 꿈으로 살지만 오늘도 맘껏 행복했으면 그랬으면 좋겠네.
네, 여러분, 책주다 오늘 비요일 아침에 저희 집 베란다 걸이대 차광막 해준 아이들, 비마기로 해줬던 아이들 살짝살짝 걷어서 우리 다육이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지금처럼 정말 코로나19가 이렇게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올 줄 몰랐던 부분이었죠. 하지만 이제 거의 다 고지해 온 것 같습니다. 조금씩만 힘내시고요. 네, 오늘 혹시 외출하시려거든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침 바람이 조금 쌀쌀하네요. 네, 그리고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 살짝 얼굴 보여드릴게요. 우리 파랑새, 파랑새가 아니라 빨강새죠. 그런데 점점 지금 베란다에서 다시 초록색으로 <laughs> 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매일매일 보고 싶긴 하지만 또 이쁜 모습 변치 않게 킵장으로 또 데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파랑새 옆에가 수아베오렌스죠. 제가 이런 색깔, 이런 빛깔이 좋더라고요. 수아베오렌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이 맞는 건가요? 아이시스 그린이 맞는 건가요? 어쨌든 검색을 해보면 두 가지 다 이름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자, 수아베오렌스 자구들도 3개가 나와 있는데요. 다 건강하고 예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이 마드레 델슈라는 아이인데요. 캉캉 축소판처럼 생기긴 했어요. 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점점 또 커지고 있습니다. 얼굴이. 아, 그냥 조금 했을 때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크지 마라, 크지 마라 할 수도 없고. <laughs> 네, 마드레 델슈 이쁜 모습 보여드리고요. 네, 책주다 카톡 아이디 번호로 영상 많이 보내주세요. 또 이렇게 책주다와의 인연으로 같이 합작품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의 한 페이지로 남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